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시지트로닉스의 수요예측 결과를 같이 볼 건데요. 자세한 기업 분석 내용은 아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간단히만 다시 정리를 하고 갈게요. 특수 반도체 전문 회사였어요. 이에스디 소자나 자율주행에 뭐 적용되는 센서 소자, 그리고 전력 반도체를 제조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현재 회사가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부분은 질화 갈륨을 소재로 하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다. 요걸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라는 부분이 좀 포인트가 됐습니다. 다만 이 차세대 전력 반도체를 제외하고 현재 집중하고 있는 특수 반도체들로는 아직은 수익성을 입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조금 걸렸었죠. 그리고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오십육 점 삼삼 퍼센트로 굉장히 많았습니다. 기존 주주의 비율은 삼십육 점 삼오 퍼센트나 됐어요. 상장일의 매도 가능성이 컸고요. 공모가는 이십오 년 추정 순이익을 기반으로 계산을 했는데 장외 가격은 상단 대비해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높은 상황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인 제 의견은 질화 갈륨, 차세대 전력 반도체에는 점수를 줄 수는 있겠으나 현재 매출 구조하에서도 수익성이 입증되지 못했다는 게 조금 아리송했고, 그래도 밴드 상단 기준의 시가총액은 천억 원 미만, 유통시총 오백억 원대로 그냥저냥 무난한 수준이라서 적당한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는 있지 않을까 정도였어요. 그럼 수요예측 결과 어땠는지 볼까요? 경쟁률은 천칠백삼 점 팔오 대 일을 기록했고 천칠백칠십삼 개의 기관이 참여했는데요. 이번 수요 예측이 칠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가 진행이 됐거든요. 와이랩은 상장하기 전이고 센서뷰 상장일에 수요 예측이 끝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얘기는 왜 하냐면 와이랩의 상장일 흐름을 봤다면 기관들이 조금은 더 보수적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아무튼 경쟁률을 비교해서 보시면 확실히 최근에 다른 공모주들 비해서는 조금 참여 건수가 낮기는 하죠. 봤을 때 센서뷰나 알맥과 비슷한 수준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신청가격 분포표인데요. 공모가 밴드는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을 제시했으나 기관들이 또 상단을 기본으로 삼고 그 이상을 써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부르지 않으면 배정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기관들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존재하긴 할 거예요. 아무튼 상단인 이만 원 이상을 써낸 비율이 가격 미제시를 포함해서 전부 다였고요. 특히나 이만 오천 원 이상을 써낸 비율이 구십이 점 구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공모가는 상단을 이십오 퍼센트 초과한 이만 오천 원에 확정이 돼버린 거예요.
사실 공모가를 산정할 때 이십오 년 추정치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그 자체에도 기대치가 꽤 담겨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계산된 밴드 상단을 넘어서 버렸다. 이제는 이게 조금 제대로 잡힐 때가 됐어요. 가격 제한폭이 확대된 이후에 상장일에 막 가격이고 뭐고 그냥 무지성으로 수급이 붙는 경향을 보였었거든요. 하지만 센서뷰와 마이랩을 지나면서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란 말이죠. 상장일에 막무가내로 매수했다가는 된통 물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좀 매력적이거나 아니면 사이즈가 아주 작거나 단타 수급이 들어올 만한 어떤 확실한 메리트가 보여야 좋은 성과로 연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연 상단을 오천 원이나 초과한 이 가격이 괜찮은 건지, 이 가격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이런 거는 뒤에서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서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건수 기준 오 점 칠공 퍼센트, 수량 기준으로 오 점 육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가격은 높여가면서까지 받고자 했으나 장기로 들고 갈 생각은 없는 그런 모습이 여실히 드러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공모 개요 다시 체크하겠습니다. 총 구십만 주로 공모하고요. 공모가가 이만 오천 원에 확정이 됐으니까 공모 규모는 이백이십오억 원, 시가총액은 약 천백이십육억 원 규모로 상장을 추진합니다. 청약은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단독 진행이고요. 환불은 칠월 이십칠일, 이틀이 걸리고 상장은 팔월 삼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스팩을 제외하고 좀 오랜만에 유안타증권의 단독 주관이에요. 신주 모집 백 퍼센트로 진행되고요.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습니다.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을 보시면 오십육 점 삼삼 퍼센트로 매우 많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기존 주주의 비율은 삼십육 점 삼오 퍼센트나 되고요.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육백삼십오억 원 정도. 공모가가 높아지는 바람에 오히려 조금 더 커졌어요. 자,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주는 벤처금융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기타 기존 주주 그리고 전문 투자자가 있는데요. 회사의 유상증자 발행가액을 참고해서 봤을 때 전부 다 밴드 하단보다도 또 낮은 수준이었기 때문에 공모가 대비해서 훨씬 저렴한 가격에 이 주식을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에 기존 주주들의 매도 물량이 좀 쏟아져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는 그냥저냥 괜찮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다면 이 종목을 청약을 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참고를 하기 위해서 제 맘대로 또 기대 주가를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사 년 예상 순이익을 기준으로 삼았어요. 이십삼 년까지는 손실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십사 년 예상 순이익을 기준으로 했고요. 현가화시키지 않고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상장일에는 어느 정도 펌핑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회사 측이 제시했던 유사 기업들의 오늘자 시가총액 기준의 평균 피이알을 계산해서 이십 점 이육 배를 곱했습니다. 그러면 평가 시가총액은 약 천이백삼십육억 원 정도. 상장 예정 주식수로 나눠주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이만 칠천사백삼십 원. 공모가 이만 오천 원 대비해서 플러스 구 점 칠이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자, 근데 이번에는요, 이 시지트로닉스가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차세대 전력 반도체잖아요. 그래서 차세대 전력 반도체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좀 찾아봤습니다. 이 중에서 최근 네 개 분기 기준 순이익을 시현하고 있는 종목은 케이이씨, 알에프 머티리얼즈, 에이프로 정도였어요. 근데 에이프로는 이차전지 쪽이고 그 성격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피이알이 높다고 생각을 해서요. 에이프로는 제외하고 케이이씨와 알에프 머티리얼즈 두 개 종목으로만 평균 피이알을 계산해 봤습니다. 그러면 삼십이 점 일삼 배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십사 년 예상 순이익인 육십일억 원을 적용을 해서 다시 계산을 해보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사만 삼천사백구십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공모가 이만 오천 원 플러스 칠십사 퍼센트 정도 수준. 그래서 조금 타이트하게 잡자면 기대 수익률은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연달아 상장한 센서뷰와 와이랩이 상장일의 고가 기준 이백 퍼센트 공식도 무너뜨렸고, 심지어 와이랩은 종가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까지 밀리면서 결국에 수수료를 빼고 나면 마이너스가 나버리는 지경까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론적으로 주가를 한번 참고차 계산을 해본 거고요. 그래서 기대치를 좀 낮춰서 현실적인 기대 수익률을 잡아볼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아, 그리고 장외 시세도 한번 참고를 해보자면 칠월 이십일일 최근 거래 내역은 사만 육천 원에 백 주 거래됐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만 육천 원이면 공모가 대비해서 플러스 팔십사 퍼센트 정도. 네, 그래서 아주 타이트하게 좀 잡아보자면 수익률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와이랩은 이론적으로 계산해본 주가가 공모가 구천 원보다 훨씬 아래였단 말이죠. 그럼에도 고가 기준으로 백사십사 퍼센트를 찍어줬었기 때문에 뭐 시지트로닉스도 음, 그래 최소 백 퍼센트는 가지 않겠냐 생각은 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요 정도 참고를 해서 보시고요. 이제 배정 물량과 청약한도 체크해보고 예상 균등과 예상 경쟁률 예측을 해보면서 대충이라도 좀 기대 수익금 계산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안타증권에 이십이만 오천 주가 배정이 됐어요. 균등 물량은 십일만 이천오백 주가 되겠고요. 수수료가 삼천 원이나 된다는 게 큰 단점 중에 하나죠.
계좌는 이십삼 일까지 만들어야 청약 참여가 가능합니다. 최소 청약 수량은 열 주, 십이만 오천 원이 필요하고요. 청약 한도는 대부분이 아마 일반 비등급에 해당을 하실 텐데 그렇다면 오천 주까지 청약이 가능하고 증거금으로는 육천이백오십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유안타 증권의 주관이잖아요. 마이나 증권사이기 때문에 무조건 최근의 공모주들처럼 뭐 삼십만 건 이상이 참여하지는 않을 거예요. 과거에 유안타가 주관했던 인기 공모주로는 퓨런티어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청약 건수가 이십삼만 육천육백십 건 정도가 됐었어요. 네, 그래서 뭐 주말에 약간 추가로 좀 개설이 된다 뭐 이런 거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들어온다고 하면 한 이십오만 건 정도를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균등 배정 수량은 영 점 사오 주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이십만 건 정도만 되더라도 어차피 추첨의 영역이라 어쨌든 좀 추첨에 들어갈 것 같고요. 그래도 주당 단가가 이만 오천 원이라 한 주만 받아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면 이만 오천 원을 벌 수 있는 거니까요. 한번 참여는 해봐야겠죠. 네, 그리고 증거금은 얼마나 들어올까? 자, 청약 한도가 퓨런티어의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에요. 시지트로닉스가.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퓨런티어의 증거금의 육십 퍼센트, 그러면 한 삼 점 오조 원 정도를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뭔가 왠지 공모주가 한풀 꺾인 느낌도 들고 해서 조금 낮춰서 잡았습니다. 삼 점 삼조 원 정도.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이천삼백사십칠 대 일 정도로 계산이 되거든요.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이천오백 주를 청약을 한다면 증거금은 삼천백이십오만 원을 필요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단순 예상치니까요. 일 일차 마감 데이터 확인 후에 다시 한번 수정을 하겠지만 이 일차 청약 경쟁률까지 실제 또 지켜보셔야 합니다. 우선은 제 예상 경쟁률 기반으로 오천 주 풀 청약했을 때의 기대 수익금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균등은 최악의 경우를 예상해서 한 주를 못 받는다고 치고 비례는 두 주를 예상을 하거든요. 그러면 배정 금액은 오만 원, 타이트하게 팔십 퍼센트를 잡으면 기대 수익금은 사만 원, 그래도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준다면 칠만 오천 원, 요 정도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육천이백오십만 원에 대한 파킹 이틀치 이자는 약 만 사백삼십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요. 수수료를 차감하더라도 파킹 이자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혹시나 기대 수익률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여러분들의 기준이 훨씬 낮다면 생각을 또 잘 해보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으로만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번 주는 아마 기대보다 좀 실망이 커서인지 더 피곤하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오늘 스팩은 또 잘 판 줄 알았는데 대부분 약간 바보짓한 느낌을 많이들 느끼셨겠고요. 주말에는 이런 주식 생각 싹 잊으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겠고요. 다음 주도 일주일 내내 스케줄이 좀 빡빡할 예정인데 같이 또 잘 이겨내면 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